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 시스템입니다. 네, 오늘 주말이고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오늘 뭐 지수가 네, 어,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장중에 또 한 번 급락이 나왔었죠. 코스닥은. 어, 그에 반대로 코스피는 오늘 이렇게 세워두고요. 네, 일단 뭐 지수가 이렇게 빠지고 나니까 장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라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오늘 세 종목이 또 청산이 나갔는데요. 아, 씨젠은 뭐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손절매하면서 전량 청산이 됐고요. 어, 휴림로봇이 이날 매수했었죠. 예, 이날 매수했었는데 추가 상승이 영 못 가고, 네, 오늘 오일선, 더군다나 또 오늘 시초가를 오일선 아래서 만들었습니다. 오늘 시초가가 참 중요한 날이었는데 시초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장, 전량 손절로 청산을 했고요. 세우글로벌도 네, 우리가 이날 매수했었습니다. 네, 이틀 동안에 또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네, 세우글로벌도 전량 손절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종목이 청, 청산이 나갔고, 오늘 뭐 장중에도 상승이 뚜렷하게 나오는 종목이 없었습니다. 다만 뭐 신성통상 같은 경우에 어, 장중에 몇 프로입니까? 이게 전일 종가를 매수했던 종목인데요. 네, 육 점 삼 퍼센트, 아, 오 점 칠 퍼센트 뭐 이렇게 장중에 반등이 나오면서 어, 브이아이 호가를 몇 호가 못 남겨두고서, 네, 이게 지금 보니까 천구백 원이 제가 중요하다, 이 자리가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뭐 호가를 보고 있자니까 천구백 원만 가면은 누군가가 물량이 계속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천구백 원만 가면 계속 두드려 패니까 네, 결국에는 올라가지 못했고, 더군다나 뭐 장도 좀 받쳐줘야 네, 강하게 밀어붙일 텐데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테스트나 한번 해봤다, 장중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뭐 오늘 이 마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 원 돌파가 그래서 역시나 중요하다는 자리구나, 이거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 원 돌파 이후에 지지를 해줘야만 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지금 오일선하고 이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월요일 날은 시초가를 어디서 만드느냐에 따라서, 어, 중요하게 작용이 됩니다. 시초가가 오일선 아래서 출발하면, 어, 뽑혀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옵트론텍은 오늘 외국인이 한 십삼만 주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뭐 지금 거래량이 구십팔만 주 정도인데 십삼만 주 정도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으면 음, 나쁘지 않습니다. 차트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락장이 나와도 니들은 빠져라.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옵트론텍은 딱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일선 잘 타고 가고 있고, 옵트론텍은 장만 조금 좀 돌아서고 딱 가는, 전체적으로 시장이 가는 분위기가 나온다면은 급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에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를 급등으로 땡겨버리면은 훨씬 보기 좋겠죠. 네. 자, 인상가도 장중에 뭐 반등이 좀 나오는 척 했습니다만은 추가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네, 캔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도 시초가에 좀 잘 보고 공략해 보실 만한 그런 종목이다 보여지고요. 다스코도 이틀간 쉬어가는 흐름이지만 괜찮습니다. 다만 월요일 날 얘도 시초가 잘 만들어야 됩니다. 반전갭 나와서 갈 거면 가든지 아니면 오일선 이탈하든지, 얘도 지금 오일선하고 이격이 없기 때문에 월요일 날 시초가 잘 만들어야 됩니다. 솔리드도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네, 장중에는 아랫꼬리를 좀 만드는 것 같더니 막판에 또 이렇게 밀려갖고 끝납니다. 그래서 솔리드도 월요일은 중요하다. 월요일날 어, 매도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십일선, 오일선 지금 이렇게 뭉쳐 있는데요. 시초가 아래서 잡아버리면은 뭐 자살행위죠. 매도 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자, 부국철강도 지금 이격은 없습니다. 다만 오늘 장중에 하락이 나왔다가 아랫꼬리 달고 네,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국철강 언제입니까? 이날 매수했죠? 네, 십일월 십구일 날 매수하고 지금 삼 일째 쉬어가고 있습니다. 삼 일째 쉬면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어, 방향을 결정해야 된다. 월요일은 방향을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뭐 그거는 시초가가 말해주겠죠? 자, 서원. 분봉에서 패턴 나왔네요. 그래서 서원은 시초가에 잘 보시고 공략해 보셔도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뭐 오늘 종가 그리고 아래꼬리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만들어서 이 아래꼬리 훼손 안 하는 선에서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네, 시초가를 회복하는 시점 혹은 가격대에서 호가 잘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은 어, 될 것 같고요. 일단 분봉에서 패턴이 나왔다는 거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종목이 없네요. 다 말씀드렸던 거네. 자, 그러면은 오늘 타라가 한 종목을 <laughs> 매수했습니다. 네, 케이엔엔이라는 종목이고요. 온라인 광고 테마에서 일 등 종목으로 포착이 됐습니다. 자, 앞전에서 한번 가려고 상승 가려고 했다가 네, 어, 이렇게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장중에 뭐 구 퍼센트까지 왔지만은 이 종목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어, 윗꼬리를 계속 달면서 추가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었고요. 네. 자, 여기서도 분봉에서 요거 패턴 좋네요. 그죠? 네. 요런 자리들. 이때도 타라가 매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날, 네, 하루 쉬고, 어, 다음날 장중에, 네, 급등이 나왔었고, 일부 물량 이익 실현했고, 이날도 이익 실현이 됐고요. 근데 오일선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네, 청산이 됐었습니다. 뭐 제 거 이 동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매매했던 과거들이. 그리고 나서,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살려두는, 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지수 빠졌는데, 어, 나는 죽으면 안 되는데, 뭐 이런 저거죠. 근데 거래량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케이엔엔은 월요일날 바로 상승이 갈 수도 있고요. 혹시 쉬어가게 된다면 지금 이십일선도 위에 있고 오일선도 이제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네, 반드시 갭 나와서 쉬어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뭡니까? 앞전에 돌파했던 자리들. 네, 이 자리 매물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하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 장중에. 예, 이렇게 보여주고요. 일단 이 종목은 뭐 주봉에서 보시면 목표가를, 자, 그때도 제가 이제 케이엔엔이 이런 계단식을 만들었다라는 걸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네, 일단 목표가를 좀 짧게 잡아보겠습니다. 천육백 원까지만 잡아보겠습니다. 앞전에 고점이 있으니까 천육백 원까지만 목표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뭐 이렇게 보니까, 네, 크게 뭐 상승 나온 종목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거래소는 괜찮은데 코스닥은 오늘도 좀 이렇게, 어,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일단 뭐 오늘 자정이죠. 자정을 기해서 지소미아를, 어, 파기를 하게 되는지, 뭐 파기도 아니죠. 지소미아, 지소미아에 대해서는 이미 뭐 날짜 종료 시한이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어, 지금 뭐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감정은, 어, 이미 골이 깊습니다. 뭐 그거는 정부가 잘 알아서 할 테고요. 어쨌든 지소미아 문제 때문에 또 시장이 이렇게 많이 위축이 되고 있고, 또 거기에 따라서 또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무역 분쟁, 거기에서 또 홍콩, 어, 미국 의회에서 상원의원에서인가요? 어, 법안 통과가 됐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미국하고, 어, 중국하고는 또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고요. 뭐 여러 가지 그 대내외 악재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시간 지나면 또 별거 아닌 걸로 이렇게 기록될 겁니다. 자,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월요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